아, 네, 안녕하세요. 제발 한번만 플리즈 로또입니다. 제가 이번 주 오늘 한 달 만에 지금 방송 시작했는데요. 한 달 만에 하다 보니까 이게 조금 문제가 생겨서 급하게 켰습니다. 근데 이제 추첨 시작했고요. 공 돌아오고 있습니다. 첫 번째 18번, 두 번째 6번, 세 번째 35번, 네 번째 3번, 다섯 번째 9번, 369, 마지막 22번, 보너스 14번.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18번, 6번, 35번, 35번 없어. 3번, 3번, 9번, 9번, 22번. 아, 번호가 저는 이게 분산돼서 나왔는데요. 오랜만에 한 달 만에 방송 켰는데 안 됐습니다. 지금 89 스티브님은 진짜 되셨나요? 2등 맞나요?
2등으로 채팅 치셨는데, 진짜인가요? 일단 저는 지금 번호가 다 분산돼서 나왔고, 그래서 당첨된 거 없습니다. 아, 나 이거, 씨. 당첨된 거, 없고요. 저 그러면은 또 제가 또 다음 주에 다시 한번 방송 로또를 구매하고 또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